시각 t에서의 속도랑 가속도가 이렇게 돼 있을 때 영에서부터 삼까지 점 P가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고 돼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에이티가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먼저 가속도를 적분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육 티 플러스 사 디티가 되는 거니까, 그죠? 그러면 삼 티 제곱 플러스 사 티 플러스 씨가 되거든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브이투가 지금 얼마냐면 십육 마이너스 십육이어서 영이 돼요. 그 얘기는 여기도 이를 넣었을 때 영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겠죠. 그래서 t에다 이를 대입을 하게 되면 십이 플러스 팔 플러스 c가 영이 돼서 c는 마이너스 이십이 됩니다. 그럼 이때는 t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브이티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냐면 삼 티 제곱 플러스 사 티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. 자, 영에서부터 삼까지 점 P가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영에서부터 이까지의 브이티가 이 티 세제곱 마이너스 팔 티잖아요. 요걸 이 티로 묶으면은 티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가 되거든요. 그러면 이 티에 티 마이너스 이, 티 플러스 이가 됩니다. 그쵸? 그러면 브이티를 그래프로 한번 나타내 보면 여기를 t축이라고 잡았을 때 요게 이제 삼 차 함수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? 그러면 어, 마이너스 이, 영, 이가 돼요. 그럼 문제에서는 영에서부터 삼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부분에다가 절대값을 이렇게 씌워야겠죠. 그죠? 그러면 영에서부터 이까지는 마이너스를 붙여야 됩니다. 마이너스 이 티의 세제곱 플러스 팔 티 디티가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에서부터 삼까지 브이티, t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삼 티 제곱 플러스 사 티 마이너스 이십도 보게 되면 아까 이를 넣었을 때 영이 나왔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여기도 티 마이너스 이로 일단은 어, 쓸게요, 식을. 그럼 여기 삼 티 제곱이니까 여기는 삼 티가 될 거고요. 마이너스 이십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플러스 십 요렇게 이제 쓸 수 있겠죠. 그죠? 그럼 이 부분은 개형이 이런 형태가 돼요. 마이너스 십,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요렇게 된다는 얘기죠. 그러면 이에서부터 삼까지는 영보다 크죠. 요건 그대로 적분을 하면 되겠네요. 그러면 삼 티 제곱 플러스 사 티 마이너스 이십 디티 요렇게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요걸 정적분을 하게 되면 이분의 t의 네 제곱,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붙여주고요. 그 다음 플러스 사 티 제곱이 되겠죠. 자, 요거는 영부터 이까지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t의 세제곱, 그 다음에 플러스 이 티 제곱 마이너스 이십 티가 될 거고요. 이부터 삼까지가 될 거예요. 자, 이를 대입을 하게 되면 이의 네 제곱은 십육이죠. 그럼 마이너스 팔이 될 거고 플러스 십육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 대입하면 이십칠, 그 다음에 더하기 십팔이 될 거고 마이너스 육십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이 대입하면 팔, 그 다음에 더하기 팔, 마이너스 사십입니다.
그럼 여긴 팔이 되겠죠? 자, 요거는 사십오니까 마이너스 십오가 될 거고요. 요건 십육이네요. 십육 마이너스 사십이니까 마이너스 이십사, 마이너스가 붙어있네요. 이십사입니다. 그럼 삼십이 마이너스 십오가 돼서 십칠이 돼요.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정답은 십칠입니다.